3분 강점 호흡은 도전적인 어려운 상황에서 평온함을 유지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활용하여 보다 노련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돕는 훈련입니다. 3분 마음호흡과 마찬가지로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3분 강점 호흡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장소에서 자리에 앉아 척추를 바르게 펴주고 몸의 긴장을 풀고 눈을 감아봅니다. 1단계는 베타를 알아차리는 단계입니다. 현재 순간을 알아차리고 나의 감각과 정서를 전체적으로 바라봅니다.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가만히 지켜봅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나의 몸을 가만히 느껴봅니다. 의자에 앉아 있다면 의자에 닿아 있는 느낌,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바닥의 단단함 또는 부드러움, 호기심을 가지고 온화함의 자세로 내 마음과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천천히 바라봅니다. 2단계는 수렴하는 단계입니다. 마음 챙김 호흡에서 했던 방식으로 나의 주의를 좁혀 호흡에 집중합니다. 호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호흡의 처음부터 끝까지, 들숨의 처음과 끝, 날숨의 처음과 끝까지 천천히 집중하며 호흡합니다. 호흡이 아닌 대상으로 주의가 흐트러지면 그 마음을 알아차린 후 내려놓고 호흡으로 주의를 되돌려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의 마음을 고정시키며 주의를 기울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인식의 확장과 강점의 활용 단계입니다. 몸 전체로 주의를 넓혀서 나의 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가만히 그 감각을 잘 느껴봅니다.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특정한 어려움을 마음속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의 대표 강점 5개를 함께 떠올려 봅니다. 대표 강점 5개 중 어떠한 강점이 지금의 상황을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지 천천히 살펴봅니다. 숨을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강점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도움이 될 수 있는 특정 강점을 알아차렸다면 마음속에 그 강점을 잘 간직하면서 지금 마주해야 하는 어려움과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시간을 내어 이 실습을 반복하며 추가적인 강점을 탐색해도 좋고, 그 강점과 어려움의 관계에 좀 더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챙김 호흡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크게 들숨, 날숨, 심호흡하며 3분 강점 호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일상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